안녕하십니까, 구연모터스입니다. 오늘은 싼타페CM 이천구 년식 에어컨 점검 및 수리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의 증상으로는 에어컨을 켜면 따뜻한 바람이 나옵니다. 이 차량의 점검사항으로는 시동을 걸어서 에어컨을 켜고 게이지로 압력을 측정하여 보니까 저압이 삼십 피에스아이, 고압이 백팔십 피에스아이 정도로 실외온도 삼십 도씨에서 고압이 약간 낮을 정도인데 에어컨을 켜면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이 차량의 조치사항으로는 냉매가 휘발하여 규정량이 모자라거나 내부에 공기가 들어있는 등으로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약 삼십 분 정도 진공 후 냉매를 주입하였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번에는 그 작업 영상입니다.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십칠만 사천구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에어컨을 켜고 그 저압과 고압의 압력을 측정해 보니까 저압이 삼십 피에스아이, 고압이 백팔십 피에스아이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차량에 있는 에어컨 라인에 있는 냉매 가스를 다 배출을 시킵니다. 그래서 저압을 먼저 열어주고 자, 고압도 함께 열어줍니다. 이렇게 열어줬을 때 냉동 오일이 많이 따라 나옵니다. 이럴 때는 냉동 오일을 추가로 넣지 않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 냉동 오일이 이 순환에 더 방해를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 다음 진공기에다가 인입선을 걸고 진공기를 켜서 게이지를 고압과 저압을 다 열어줍니다. 지금 실내 온도가 삼십 도입니다. 그래서 약 삼십 분 정도 진공을 시킨 다음에 진공기에서 인입선을 탈거를 합니다. 탈거한 인입선을 가스통에 연결하고 눕혀서 가스통의 밸브를 엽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이 인입선의 공기를 빼기 위해서 가스를 빼줍니다. 자, 그런 다음 이 산타페 듀얼 에어컨의 공, 저 에어컨 가스량은 팔백오십 그램이므로 지금 현재 십육 점 삼오 킬로그램, 즉 만 육천삼백오십 그램에 팔백오십 그램 빼주면 십오 점 오 킬로그램가 될 때까지 가스를 넣어줍니다. 넣을 때는 저압과 고압을 동시에 열어줍니다. 현재 십오 점 육사 킬로그램, 십오 점 육이 킬로그램, 십오 점 육일 킬로그램. 자, 이 이상 들어가지 않으므로 고압과 저압 게이지를 잠그고 시동을 켜서 에어컨을 켠 다음에 나머지 가스를 넣어줍니다. 자, 시동을 켰죠. 에어컨을 켭니다. 에어컨 켜면 고압이 올라가고 저압이 내려옵니다. 컴프레서가 돌아간다는 의미입니다. 이럴 때는 저압만 열어서 나머지 가스를 넣어줍니다. 자, 십오 점 오일 오공 사구, 예, 됐습니다. 십오 점 오공. 네, 여기서 이제 잠그고 이렇게 되면 이제 가스량이 모두 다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약 오 분 후에 그 압력을, 에어컨을 켜고 오 분 후에 그 압력을 테스트를 합니다. 고압이 이백 피에스아이 정도, 저압이 삼십 피에스아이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을 마무리하였습니다. 결과로는 냉매를 주입하고 게이지를 걸어보니까 저압이 삼십 피에스아이, 고압이 이백 피에스아이가 나와 거의 정상 압력이 나오며 실내는 시원해졌습니다. 여러분, 보다 나은 내용을 만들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